3월 9일 신선 주간 나갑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려가지고, 우리 드리미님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고 안부를 전한다 하시는데, 제가 하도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기존 영상에다가 올려주셔갖고 참 죄송합니다. 주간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저는 이제 주간은 물 때문에 힘들어서 못할 것 같습니다. 주간은 정말 무거운 짐이 너무 많고 또 집원 걸리면 어제 정말 고생하셨지 싶은데 몸살 날 겁니다. 아마 좀 조심히 일하세요. 큰일 납니다. 마사지도 좀 해가면서 좀 다 와가거든요. 1시 21분입니다. 내 뒤에 우리 언니 있습니다. 자, 이따가 다시 물건 싣고 다시 찍겠습니다. 빨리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33가구에 58개인데 한 개가 신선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는 찾을 시간이 없어. 지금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우리 언니도 오늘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언니가 못 실는다는 거야. 언니가 실을 수 있다. 언니 차에 그걸 못 실으면 어떡하냐 하면서 내가 막 또 실어줬어. 그래갖고 언니는 지금 출발하고 내 것도 덜 해놔놓고는 언니 거부터 도와주고 또 와가지고 내 거 하는데 미스캔이 두 개인 거예요. 그 한 개는 관리자님이 가져왔고 한 개는 일단 찾아도 없어가지고 차 안에 너무 안쪽에 있어가지고 찾을 수가 없는 거야. 그 이름을 내가 세 개인데 내가 두 개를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개는 없는 것 같아 보니까. 어쨌든 그거는 이제 나중에 찾아봐야 되고, 그냥 하나 없이 지금 출발하고 있고요. 아, 날씨 너무 덥다. 큰일 났다. 제가 앞에 내비 있는 부분을 제가 떼버렸어요. 내비 이거는 뭐 밑에 지금 해놨는데, 내비가 나는 후방 카메라만 필요하거든. 그래서 밑에 그냥 해놔놓고, 앞에 뭐 이렇게 자지불이하게 있던 인형 그것도 저번에 부러져 갖고 이제 뭐 좀 버리고 이랬더니 앞에 공간이 좀 헐러리하네요. 내비 없으니까 시야가 너무 탁 트인다. 시간이 좀 많이 됐습니다. 한 3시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오늘 진짜 되게 바쁘게 생겼다. 어제 갔던 구역 C 권역하고, 어제는 AC 갔으면 오늘은 BC 갑니다. 2시 42분이네요. 도착해서는 제가 영상 찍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 갖고 지금 미리 합니다. 지금 신호받고 있는데 3시거든요 벌써. 3시 3분쯤에 도착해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33가구인데 큰일 났네. 그 가방 찾는 것까지.
오늘 가방을 좀 무시하고 좀 댕겨야 될 것 같습니다. 가까이 있는 거는 하고 멀리 있는 건 좀 무시하고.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를 알려드립니다.
야, 3시입니다. 신호받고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5가구 있습니다. 4시 4분이고요. 이제 비건이고 넘어가는데 18가구 남았고, 와, 어제도 왔지만 여기는 가방이 하나도 없다. 가방 해놓은 게 거의 뭐 한두 세 군데 밖에 없고 가방이 하나도 없어요. 에이씨, 안 갈라다가 진짜 보이는데 왜 안 가나 싶어가지고. 자, 일단 지금 비건용으로 넘어갑니다. 18가구 있어요.
5시 9분 업무 끝. 아휴, 죽겠다. 가방이 없어, 가방이. 거의 다 돌았는데 가방이 없어요. 아, 내 다리 아파. 어제 오늘 직원 했더만 다리가 아픕니다. 아, 못 걸어가겠다 이제. 긴장이 풀어져가지고.
다리야. 가다가 우리 손님 만나고 <laughs> 건물주시거든. 이 시간까지 하냐고 막. 우리 해피한테 갑시다. 우리 해피 기다린다. 아, 더워. 이제 막 땀이 송골송골 맺히는 게 아니고 막 흘러내릴 것 같아. 너무 더워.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아, 영상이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영상 편집할 시간이 편집도 제대로 재밌게 못하면서도 <laughs> 오래 걸립니다. 편집 한번 하는 게. 다음 영상 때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안녕. 요 뒤쪽으로 골목으로 갈 거예요. 3월 10일 신선주간 나갑니다. 아, 오늘 급하게 머리 염색 좀 하고 온다고 급하게 하고 왔더니만은 머리도 또 덜 말랐네요. 에휴, 요새는 그냥 피곤하고 바쁘고 <laughs> 피곤하고 바쁘고 뭐 그게 연속입니다. 좀 늦어가지고 지금 벌써 1시 29분인데 지금 조금만 가면 다 왔거든요. 이따가 또 캠프에서 물건 싣고 뵙겠습니다. 2시입니다. 지금 물건 싣고 나왔고요. 오늘 24가구에 42개인데 오늘도 신선이 19개밖에 안 돼. 이래도 재미가 없다. 맨날 신선을 그거밖에 안 줘가지고 오늘 우리 언니랑 같이 나눴는데 언니만 신선이 한 거 있는 거야. 요새 우리 언니가 물량이 좀 많아요. 신선도 많이 주고 좀 고생은 하지만 이왕 이렇게 하는 것도 고생하는 거거든. 신선이 너무 없으니까 막 힘이 쫙 빠집니다. 신선 없어가지고 맨날 가방 모으러 내가 주스로 댕긴다고 또 힘들잖아. 어제 하루 빼고는 계속 신선이 지금 20개, 21, 둘. 오늘은 결국 19개까지 내려오네.
오늘 언니랑 소분하는데 막 나는 이제 일반 제품하고 언니가 그 신선을 소분하는데 언니한테 계속 그거 신선이 가는 거야. 2시 19분 첫 번째 배송지 도착했습니다. <laughs> 빨리 났네요. 자, 시작할게요. 이제 가방 회수 끝냈나 봐요. 근데 표시가 안 나고 가방도 없어. 가방 원래 했어야 돼. 집에도 가방이 없고 녹색으로 동그라미 표시가 됐었거든요. 그거 자체가 없어졌네. 그렇지. 그것 때문에 시간이 늦어지는데 저 없는 게 마음 편합니다만 가방은 몇 개 없어도 그것 때문에 더 골병이 들었거든. 솔직히 마음만 급하고 돈은 안 되고 있는 것 뻔히 알면서 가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돌아올 줄 알았어. 자, 직원 몇 개 하고, 아우, 직원 때문에 죽겠다 진짜. 아파트로 갈게요. 3시 41분 업무 끝났습니다. 확실히 가방이 없으니까 빨리 끝나네요. 거의 뭐 1시간은 빨리 마치는 것 같다. 요 근래에 진짜 간만에 빨리 마쳤어요. 그죠? 맨날 4시 넘고 5시 가까이 되고 막 이랬는데, 와, 정말 빨리 마쳤다. 아, 원래 이래야 돼. 원래 이게 맞아. 왜 그렇게 했지 그래? 지금 예전처럼 그렇게 했으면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고 그 관리자들도 한 번 한 이틀 정도 시행해보고 이게 너무 타당성이 합리적이지 못하잖아. 어쨌든 간에 사람이라는 게 또 있는데 그냥 지나쳐 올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길 잘했어. 이렇게 바꿀 줄 알았어. 자, 다들 수고하셨고요. 아우, 오늘 더운데 빨리 맞춰서 다행이다. 뭐 어쨌든 물량이 적건 어쨌든 간에 빨리 끝나니까 좋네요. 자, 일단 가볼게요. 아우, 더워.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영상을 빨리 올려야 되는데 아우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빨리 올릴게요. <laughs>